에이, 개새끼야. 오, 씨. 아니, 점점 끔찍해지긴 하네. 빨간 마스크. 아, 빨간 마스크 추억이긴 하다. 오, 뭔가 느낌으로 느껴지네. 이게 오일 굶은 허수철이었어? 어우, 야, 사라진 거, 야, 지운 거 멋있다. 오, 야, 마지막에 지운 거 효과 지린다. 경수야. 아, 근직어 게임이야. 하와와 마법소녀 코스프레 애용스키. 아, 이게 이거였어. 아, 그래, 이거는 그래도 보약은 허수철 털이 자란다. 애들이 다 자기 스타일이 있긴 하네. 노래하는 퉁퉁. 지금 도라에몽 한 번만 기분이 좋아지는 풍선을 돈을 어떻게 해서라도. 어, 새끼 힘 좀 줬네. 어, 한 번만 기분 좋. 주제? 뭐 할까? 온라인 게임 해볼까? 온라인 게임? 아, 배딩 누나. 아이작 궁금하네. 나, <laughs> 수철아, 이제 날 놔줘. 오늘도 삼십 판째야. 아, 팬텀 궁금하다. 오! 잘 그렸어, 팬텀. 오! 오! 얘도 귀여워. 오! 야, 이거! 이거 꽉 차서 좋다. 요! 점점 퀄리티가 좋아져! 야, 뭐야? 야, 이렇게 그릴 줄 알면서 왜 자꾸 이상한 걸 그리는 거야? 질뻑이. 아이, 개새끼야. 지레 퍽퍽이니, 씨발라. 지옥이야. 아이, 개새끼들, 진짜. 이 새끼들 자객이다, 씨발. 밀탱크. 불안한데. 어, 이상한 주제 얘한테 주면 안 돼. 아, 다행이다, 탱크들. 어, 다행이에요. 어, 위험한 친구한테, 어, 포켓몬을 주면 안 되겠네, 저거. 야, 씨, 무서워. 에이, 개새끼야. 아, 왜 그래. 웃기고 싶은 건 알겠는데. 씨발, 지금 안 된다 그랬잖아. 아, 불안하네. 이 새끼 누구야, 이 새끼 이거.
<laughs> 너 꺼져 있잖아. 이걸 받아주면 어떡하니? 시무라 아주머니 이런 새끼야. 아, 이 새끼들 돌겠네, 이거. 존나 무섭네, 진짜. 아니, 주제가 그냥 뭐, 포켓몬 이름이었잖아. 이 새끼다. 그림체 이 새끼다. 아니, 왜 돌멩이가 이렇게 돼, 개새끼들아. 이게 그래서 나온 거구나. 나다 싶으면은 손. 개새끼야. 이거 적당히 해. 근데 뷰는 너무했어, 새끼야. 그.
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tch you, catch you, catch me.